이천삼 년에 이제 부모님께서 오셔가지고 장사를 하시고 처음에 열 평짜리 엄청 작은 데서 하다가 한 세 번의 확장을 거쳐서 작년에 공사에 들어가가지고 이번 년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부자 되는 것이 뭐 특별하게 뭐 그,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족발집에 갖고 건물을 갖다 몇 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가 되겠다는 신념이 있거든요. 삼 년 내에 서울을 찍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 년 내에 동남아, 미국까지 갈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만 잘 먹고 잘 살다 가는 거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만 잘 살면 뭐해요?
매뉴얼이 다 있거든요. 주의사항이거나 고객한테 집중해야 되는 거, 고객 응대 방법부터 해서 시간 약속이나 서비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 가게에서 이제 일을, 일을 잘하는 기준.
이런 게 엄청 많네요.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뭐 쉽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다른 업체들 보면 말로써 설명해서 말로 설명하면 잘 까먹거든요. 누구나 열심히 할 수 있다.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어딨냐. 철학을 갖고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파이팅!
대한민국의 젊은 분들 잘 되세요. <laughs> 부자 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준비하고 계셨어요?
<laughs> 네, 지금 나가기 전에 애들이랑 인사하고 있었습니다.
몇 살이야?
예요 해야지.
<laughs> 자기소개만 부탁드릴게요.
김해에서 족발 요리하는 곳이라는 컨셉을 가진 가야왕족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혁이라고 합니다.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요식업에서 있은 지는 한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부모님은 한 이십사 년 정도 되셨습니다.
부모님이랑 지금 같이 하고 계신 거예요?
네, 부모님이랑 지금 같이 지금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조금만 이따 할게요. <laughs> 그전에는 저도 잠깐 가게를 운영했었는데 이제는 부모님이랑 같이 가야왕족에 전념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셨나요?
어? 아니요, 이게 뭐예요?
음, 저희 부모님께서 매일매일 이제 보라고 <laughs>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저희 부모님이 책을 엄청 많이 읽으셔가지고 좋은 이제 문구나 이런 거 나와가지고
왼쪽은 지금 일에서 성공하는 법이고 가운데는 그다음에 오른쪽에도 집안의 구체적인 상황하고 대처법.
요건 이제 그거 <laughs> 어, 뭐 매일 보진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이거 매일매일 보면서 리마인드 하시는 거예요? 이 중에 그러면 가장 어려운 게 어떤 거세요?
특히 뭐 술자리에 많이 신중히 하라 이런 것 좀 이제 조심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지금. <laughs> 뭐 이런 거 뭐 꼭 읽어야 되는 거 뭐 이런 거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아, 이런 것도 다 주신 거예요?
네, 다 이제 <laughs> 뽑으라고 이제 주신 거죠 저한테. 네.
와. 아빠한테 화이팅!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서른세 살입니다.
출연 신청해주신 계기가 있나요?
다른 분들 영상 보고 하니까 저도 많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저희 브랜드도 이제 한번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는 것 같아서 한번 알리고 그렇게 하려고 나왔습니다.
건물이 엄청 크네요.
이십 년의 결과물이죠. <laughs> 어떻게 보면.
이거 아예 건물 지으신 거예요?
네네. 일, 이 층 가게고 삼 층 제조공장이 사 층에서 사무실 이렇게 있거든요. 이번 년 이월 달에 완공이 다 됐어요. 처음에 열 평짜리 엄청 작은 데서 하다가 한 세 번의 확장을 거쳐서 작년에 공사에 들어가가지고 이번 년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김해에서 처음에 이천삼 년에 이제 부모님께서 오셔가지고 장사를 하시고 뭐 이천팔 년, 이천십일 년에서 그 주변에 이제 계속 옮겼었거든요. 엄청 작게 시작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확장해 나간 케이스죠. 작년에 이제 코로나 지나고 난 다음에 좀 사업적으로 나가자 해가지고 다시 증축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이제 족발 제조 공장 이쪽으로 갈까요?
옷 갈아입으셨네요?
네, <laughs> 여기 들어가려면 해썹이라 가지고 간만에 준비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보통 한 번 삶을 때 오십 쪽, 육십 쪽 정도 지금 삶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인남입니다. 가야 왕족발을 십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셨어요?
예, 지금 족발을 이제 건지고 있습니다. 잘 익었는가 이제 젓가락으로 한번 찔러보겠습니다. 오, 아주 잘 익었습니다. 오늘 맛있게 삶아져서 장사 잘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매일 몇 시 출근하셔가지고 삶으시는 거예요?
여덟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한 시간 정도 물을 끓이고 두 시간 뒤에 족발을 건지고 있습니다. 족발이 많이 맛있게 잘 익어서 오늘 장사 잘 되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laughs>
이거 일반상인가 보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가야 왕족의 책임을 맡고 있는 대표님의 엄마 강선우라고 합니다.
장사 엄청 오랫동안 하셨네요.
이거밖에 모릅니다. <laughs>
<laughs> 아까 사장님 집에 보니까 엄청 문구들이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예.
그거 어떤 거예요?
사람으로서 제대로 나갈 수 있게 만드는 마음가짐.
사모님 집에도 그런 거 걸려 있으세요?
저는 이상한 걸 갖다가 상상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많이, 그런 문구를 갖다 많이 적어 놓습니다. 지금 여기도 붙여져 있지만은,
음. 이런 거 다 직접 적으시는 거예요?
네네, 자기가 생각한 대로 점차적으로 발전해 나가죠.
장사하기 전에 예전에 직장 생활도 해보셨어요?
직장생활 십 년 넘게 했죠. 은행에 다니면서 직장생활 한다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힘들지만 창업을 해서 하는 게 훨씬 나은 삶인 것 같아요. 우리 아들들도 제가 직장에 다니지 마라, 무조건 하고 장사를 시작해서 기반을 갖다 잡아라 라고 얘기해서 이제 아들들은 직장생활 안 하고 바로 이제 투입을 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하지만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안 되는 것도 잘 되게 만드는 방법이 있죠. 저희들 이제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 시스템대로 잘 따라하면 되게끔 돼가 있습니다. 사람들 마인드를 갖다 바꿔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다 바꿔나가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마인드가 바뀌어가지고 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그래도 장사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게 해도 장사가 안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부자 되는 것이 뭐 특별하게 뭐 그, 그런 게 아니고 장사를 해서 또 건물을 살 수도 있어요. 저는 족발집에 갖고 건물을 갖다 몇 채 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될 수 있습니다. 그걸 몰라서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건물이 몇 채 있으신 거예요?
<laughs> 그거 말해도 되나?
아, 다섯 개 up down. 다섯 개보다 많다, 적다.
네네. 다섯 개 정도 건물 땅 합치면은 예.
와, 사장님은 경제적으로는 조금 만족하시겠네요.
문제는 뭐냐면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만 잘 먹고 잘 살다 가는 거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내가 뭔가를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게 있다면 나누고 공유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런 사람을 갖다 살아나가야지 죽을 때도 재미나게 아, 잘 살았다고 죽지.
<laughs>
<laughs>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맞아요.
내만 잘 살면 뭐해요?
거기에 적혀있는 이런 규칙들도 다 그런 시스템의 일환인 거예요?
그렇죠.
매출은 얼마나 나오세요?
홀은 백팔십에서 많을 때는 한 이백오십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달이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월 매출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칠천이백, 삼백에서 팔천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 중에 얼마나 남으세요?
본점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오픈하자마자 손님들 오시네요.
아무래도 좀 이제 점심 특선이나 점심 장사를 하다, 하다 보니까 점심에 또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저희가 또 상을 다른 족발집하고 다르게 정갈하게 나가려고 반찬도 좀 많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반찬이 몇 가지 나가요?
소스 뭐 이런 거에 다 합치면 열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요거는 껍데기 꼬들꼬들하고 이제 맛있거든요. <laughs> 뭐 쌈장도 현미 갈아 넣어서 만들었고, 이런 소스 다 저희가 직접 다 만드는 거거든요.
다 직접 만드세요?
네, 간장보다 다 끓여가지고 간장도 새로 끓여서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저희 족발 주먹밥 기본 서비스로 나가는 거거든요.
이- 이런 것도 적혀 있네요?
직원들이 이제 교육할 때 까먹지 말라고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어떻게 나가는지, 치울 때는 어떻게 하는지, 출근할 때 이제 인사하는 법이나 응대하는 거.
그럼 직원분들이 다 이런 거 따르세요?
네, 많이 다른 편입니다.
여기서 일했던 애들이 다른 데 가면요, 엄청 일을 갖다 잘한다고 합니다.
음.
어,
예, 교육 시스템이 잘 돼가 있어서
이런 건 언제부터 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어.
모든 게 처음부터 족발집을 오픈할 때 식당에 관한 책을 갖다가 열 권 정도 읽고 시작했거든요. 제가 안 가본 곳이 없어요.
어,
식당 수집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걸 갖다 최고로 만들까. 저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가 되겠다는 신념이 있거든요. 그런 게 어쨌든 체인점 점주들이 무조건 하고 잘 되게 만드는 거 제일 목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세요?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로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삼 년 내에 서울을 찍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 년 내에 동남아, 미국까지 제가 갈 겁니다.
기대가 되네요.
어, 네네네.
뭐 저희 직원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뉴얼이 다 있거든요. 주의사항이거나 고객한테 집중해야 되는 거, 고객 응대 방법부터 해서 있습니다.
음, 화살표는 뭐예요?
목소리를 지금은 도지만 소울톤으로 유지하라 하거든요. 반갑습니다. 가양중입니다. 몇 분이세요? 어, 이런 식으로 <laughs> 끝을 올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게 엄청 많네요?
시간 약속이나 서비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 가게에서 이제 일을, 일을 잘하는 기준, 저희 매장이 이제 어떻게 인식되는지, 처음 일하러 오거나 고등학생분들이 이제 일하러 오시면 사람 대하는 법을 잘 모르잖아요. 바로바로 알아들을 수 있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갈등 해결 같은 것도 대화식으로 많이 풀어놨거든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교육할 때마다 원래는 공책 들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해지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십 년의 결과물이네요.
네, 맞죠. 어, 여기 보면 저희가 기억 항상 기록은 영원하다 해놨거든요. 어, 이것도 직원들한테 항상 가르치고 있어요. 뭔가 일이 터지거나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걸 기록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래야 다음번에 또 똑같은 실수를 안 하기 때문에.
어, 실수는 발생할 수 있지만 절대 반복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렇죠. 네네. 사실 반복한다는 거는 나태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네, 저희는 이렇게 지금 매뉴얼 같은 거를 정리를 해나가고 있고요. 뭐 위생 점검이라든지 근태 관리, 직원들이 이제 일할 때 체크리스트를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출근해서 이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뭐 쉽다고 느낄 수는 있는데 다른 업체들 보면 말로써 설명해서 말로 설명하면 잘 까먹거든요.
이거 정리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도 정리해 나가고 있죠. 끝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정리가 계속 생겨요. 썰고 난 다음에 뒤에 불에 가서 한 번 더 요리를 하거든요. 그러면 족발은 요리해달라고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족발 이제 요리 전문점으로 <laughs> 한 번 더 요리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반반 이제 왕족발 보쌈.
이 메뉴 이름이 뭐예요? 막국수하고 이렇게. 음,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 집에 십 년째 단골이거든요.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김해 시내에 족발 다 먹어봤는데 이 집이 최고예요. 오랜 고객이에요. <laughs>
어.
음, 맛있어요. <laughs>
짜글이 족발 메뉴거든요. 당면이랑 뭐 야채 이런 게 들어있고요. 저희가 지금 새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게 이 소스를 조금 더 진하게 해가지고 튀김도 이제 찍어 먹을 수 있는 떡볶이처럼. 이 소스는 출원 중에 있습니다 지금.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맛이고 조금 매워.
조금 매워요?
네.
외국분이세요?
위험해서.
아, 진짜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네.
사모님, 여기 쿠폰이 엄청 많네요?
단골 손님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아날로그 방식이죠, 그죠? 중간중간 공짜가 많거든요.
아.
뽑기도 있고 이래서 손님들 재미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처음에는 총각이었는데 벌써 애기 나오고 애, 애들이 지금 고등학생 된 애들도 있고 그런 재미죠. 살아가는 재미.
아, 사장님 지금 장사를 이십 년 넘게 하셨잖아요.
<laughs> 네네.
해보니까 좀 어떤 게 중요하세요?
이 세상에는 사람만큼 귀중한 게 없거든요. 모든 게 사람으로 다 이, 이루어진다니까. 장사하다 보니까 이제는 나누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들도 생기고 과원이라든지 뭐 장애인센터 이런 데 조금씩 하게 되고.
아, 그런데 좀 기부도 하세요?
네, 그렇더라고요. 예, 예, 좀 해온 지 엄청 오래됐죠.
족발 삶은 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족발을 식힌 다음에 진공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이랑 다 같이 일하시잖아요.
예.
해보니까 어떠세요?
시간 구애 없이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회의를 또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가족분들끼리 일하시면 좀 싸우진 않으세요?
의견 차이는 있죠. 부모님 의견을 많이 좀 들어주시면은 <laughs> 요새 애들이 워낙 똑똑한 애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직원도 그렇고 우리 아들도 그렇고 그래서 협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은 어디 가세요?
양산 일 호점 있어서 거기에 족발 납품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모님께서 또 이십 년 동안 장사하시면서 지금 건물이랑 땅도 많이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네. 부모님께서도 부동산에 좀 많이 집중하라 하세요.
그러면은 사장님도 직접 좀 부동산에 투자하고 계세요?
아직 뭐 초반이라서 <laughs> 서울 쪽에도 뭐 하나 있고 용인 쪽에는 살짝 물리긴 했는데 <laughs> 투자해 놓은 곳들이 조금 있습니다. 초록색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본점하고 좀 다른 컨셉으로, 본점 좀 하얀 컨셉이잖아요. 여기 술집거리다 보니까 좀 톤 다운을 해가지고 그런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미리 넣어두시는 거예요?
어, 네네. 바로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려야죠. 그래서 보온 박스에다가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가볼까요? 많은 힘을 얻고 좀 살짝 멘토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이 누구나 열심히 할 수 있다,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어딨냐, 철학을 갖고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열심히 사시는 분은 많긴 많은데 철학 갖고 열심히 사시는 분은 어느 정도의 성공가도에 올라오셨거나 아니면 올라가시고 있는 중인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일을 하더라도 이걸 내가 왜 하는지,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철학을 잡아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아드님이랑 따님한테 회사 가서 취직해라, 아니면 회사 가지 말고 바로 창업해라, 둘 중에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네. 음. 저는 이제 창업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죠. 경제적인 것도 있지만 자기 삶을 발전시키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내 걸 하면서 책임감도 생기고, 처음엔 잘 안 되더라도 어떻게든 뭐 살려보려는 이런 과정들 겪으면서 훨씬 더 많은 능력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요.
아까 사모님께서도 자기발전이라는 단어를 쓰시더라고요. 내가 직접 뭔가를 만들어 나가면서 나아지는 걸 말씀 주셨는데 내 거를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렇죠.
사장님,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젊은 분들이 잘 돼야 되니까, 그죠? 열심히 하라. 매일매일 행동하라. 미래 생각을 하고 그걸 갖다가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인생은 액션입니다.
<laughs>
<laughs> 대한민국의 젊은 분들 잘 되세요. 부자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모든 사람이 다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하지만 거기서 잘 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거, 저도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이러이러한 사장님이다라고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매일매일 배워나가는 사장이다. 어떻게 하면 손님이 어, 저희 가게에 왔을 때 좀 더 행복한 얼굴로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좀 더 반길 수 있는지, 그걸 매일매일 고민하고 제가 고민했던 것들을 다 다른 점주님들이지만 어떻게 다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걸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항상 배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사장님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난 사장님 화이팅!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